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. 샤오미 미지아 데스크탑 전기 히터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이 제품은 600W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르게 온도를 올려주고 PTC 세라믹 난방 방식 덕분에 안전성과 효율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. 특히 과열 방지와 넘어짐 방지 기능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도 우수하고 사무실이나 작은 방에서 사용하기에도 제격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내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하며 가성비 또한 뛰어난 편이라 만족도가 높습니다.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남녀 공용 스퀘어 고글 선글라스입니다. 이 오버사이즈 선글라스는 2020 신제품으로 스타일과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아이템이에요. UV 400 shade 덕분에 자외선 차단이 탁월해 여름철 야외 활동 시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. 렌즈 너비가 65mm로 넉넉해 얼굴을 시원하게 감싸주고 아크릴 소재로 가벼워 착용감도 우수합니다. 패셔너블한 디자인 덕분에 어떤 룩에도 잘 어울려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다양한 사용자들이 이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으며 특히 그립감과 세련된 외관에 대한 칭찬이 많습니다. 일상에서의 포인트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는 만큼 여름을 맞아 꼭 한번 경험해보시길 바랍니다. 이 제품은 샤오미 유핑 겨울 터치스크린 장갑입니다. 이 장갑은 크로셰 뜨개질 디자인으로 스타일과 따뜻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 착용감이 우수하고 신축성이 뛰어나 손에 쏙 맞아요. 특히 전체 손가락에 터치 기능이 있어 스마트폰 사용이 편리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추운 겨울에도 따뜻함을 유지하면서도 스마트 기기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많은 리뷰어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모조 양모 소재 덕분에 부드럽고 따뜻하며 알레르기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이 장갑으로 올겨울을 따뜻하게 보내보세요.